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랜만에 산행을 <laughs> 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그 주말에 초기물 도라지 보고 월요일 하루 쉬고 화요일 산행 가려고 했는데 팔하고 허리 쪽에 통증이 있어가지고 이 움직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침 맞고 물리치료 좀 받고 이런다고 산행을 며칠 못했습니다. 자, 그래가 이 주말 아침에 몸이 좀 컨디션이 풀리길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지금 07시 현재 기온은 영하 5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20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6시 51분이고요. 일몰은 18시 18분입니다. 자, 오랜만에 산행 가는데 아직 뭐 허리 쪽에 통증이 완전 없어진 건 아니거든요. 일단 산행 가보고 살살 움직여보고 도저히 산행이 안 될 것 같으면 몇 군데 답삼하고, 될 것 같으면 또 조금 산행을 워밍업 삼아 해보는 걸로 그렇게 오랜만에 한번 산행을 해볼게요. 자, 오늘도 가서 앞전에 갔던 그런 새로운 협곡 속에 들어가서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계속 갑니다. 자, 지금 한참 달려와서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오랜만에 저 좌측에 소백의 비로봉하고 저 천문대, 우측이죠. 우측에 소백의 비로봉하고 천문대, 좌측에 소백의 도솔봉입니다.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오랜만에 이 중령재를 넘어가니까 가슴이 뻥 뚫립니다. 이 백두대간 능선은 항상 웅장하게 보입니다. 우측이 소백산 정상들이고 좌측이 소백산의 동쪽 봉우리인 그 도솔봉입니다. 자, 산에 못 가도 좋습니다. 산만 봐도 <laughs> 기분 좋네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산에 가는 것은 아니고 산에 가기는 <laughs> 가죠. 지금 큰 개 밥 주고 고양이 밥 주고, 오랜만에 저 벌통에 벌들이 잘 있는지, 벌들이 치면 지금이 보릿고개거든요. 이제 봄이 오기 전에 생강꽃 같은 거, 야생의 꽃들이 피기 시작할 직전에 먹이들이 아직 있는지 넉넉하게 있는지 그런 것을 한번 살펴보고, 먹이가 없으면 먹이를 좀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벌통 보려고 한번 왔습니다. 이제 생강꽃이 봉우리가 지금 몽글몽글 썩거든요. 날씨가 며칠 따뜻하면 이 몽우리가 터질 겁니다. 지금 이거 바로 앞에 있는 걸 알아도 영상이 잘 안 잡히네요. 자, 이 생강꽃.
자, 저 위에 황구 벌통이 있거든요. 올라가서 벌들은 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허리가 마지막 산행 그 2월 20 며칠 날 산행하고 그 다음에 한 이틀 쉬었다가 산행하려고 하는데 허리 쪽에 통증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앞뒤로 굽치지도 못하고 좌우로 비틀지도 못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2주째 침도 맞고 정형외과에서 물리치료도 받고 이렇게 계속 지금 하고 있다가 이번 주부터는 그래도 지금 많이 풀렸습니다. 앞으로 구부러지기도 하고 좌우로 비틀어지거든요. 근데 아직 20kg 배낭을 메고 절벽을 오르기는 좀 처음부터 좀 빡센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워밍업 겸 잠깐 일단 벌통 보려고 잠깐 나서 봤습니다. 아마 내일부터, 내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 3년 전 정도는 산행을 해볼까 지금 그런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일단 뭐 올라가는데 뭐 아직 허리 쪽에 통증 같은 거 그런 것은 아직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일단은 오늘 내일 침 맞고 물리치료 좀 더 받고 주말부터 최강 도라지를 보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위에 저 황구 벌통 있죠. 저거 보고 좌측으로 한 고개 넘으면 그 옆에 또 있습니다. 올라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벌들은 다 잘 있습니다. 개떼가 지나와서 황구한테 막 덤벼드네요. 저 옆에 벌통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아유, 한 2주 만에 산행을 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에 산행 갔다가 도저히 허리에 통증이 있어서 산행이 안 되겠더라고요.
약 1km 앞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산행 못하고 몇 군데 둘러만 보고 계속 침 맞고 물리치료 받으면서 이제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까지 통증은 좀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 있을 수는 없고 좀 더 움직이자 싶어서 오늘 금요일 아침에 2주 만에 첫 번째 산행을, 3월의 첫 번째 산행을 출발합니다. 지금 08시 현재 기온은 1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2km 정도 붑니다.
잠시 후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아침 일출은 06시 47분이고요. 일몰은 18시 27분입니다. 해가 엄청 길어졌죠. 이제 뭐 날씨 꽃샘추위만 오고 햇빛만 좀 나면 산에 이제 뭐 야생 꽃들도 처음 몽우리를 곧 터지려고 준비하더라고요.
잠시 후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봄은 이제 급격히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컨디션이 썩 좋은 건 아닌데 일단은 뭐 몸풀기 삼아 한번 산행을 가서 잠깐 산행도 해보고 몇 군데 한번 둘러보고 그렇게 해서 2주 만에 첫 번째 산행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한 2주간에 허리 통증이 있어가지고 치료받고 침 맞고 물리치료 좀 하고 했는데 아직까지 좀 통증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도 지금부터는 좀 움직여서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산행을 한번 출발해 봤습니다. 지금 20km 배낭을 매니까 허리에 약간 통증이 <laughs> 저려옵니다. 그리고 걸을 때도 그렇고, 아니, 정상 컨디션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좀 빡센 데 보다는 몸 풀고 이거 허리 쪽에 괜찮은지 테스트도 해볼 겸 겸사겸사 강 쪽으로 한번 왔습니다. 요 작은 언덕 하나 넘고 뒤로 넘어가면 이 강 쪽에 절벽이 있거든요. 그쪽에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자, 진짜 오랜만에 한 2주 만에, 한 보름 만에 산행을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능선 하나 치고 뒤로 넘어오니까 오늘 가야 할 절벽이 나옵니다. 이 강 쪽을 바라보고 있는 북동쪽을 절벽이거든요. 아침 동쪽에, 아침 낮에 일쪽으로 해가 들어옵니다. 이 뒤로도 절벽이 있는데 일로는 방향이 그늘이 너무 많이 지고 이쪽이 좋습니다. 자, 로프 세팅해 가지고 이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여기 죽은 소나무가 있으니까 이게 소나무 잣나비 버섯 한번 보시죠. 저 위에 저거는 제법 크죠. 자, 이게 소나무 잣나비 버섯입니다. 로프 좀 세팅해 가지고 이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도라지가 있는지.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한기를 세팅했습니다. 40m 로프를 세탁해 놨더만 깨끗해졌습니다. 저 로프를 저 굵은 소나무에 연결했으니까 여기 잡목에다가 기역자로 꺾어서 이 밑에 절벽이거든요. 이 아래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내려가 봐야 이쪽 절벽의 지형도 알 수 있고 어디로 내려가야 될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 로프가 한 20m 정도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멈췄습니다. 지금 이런 난간에 이런 자리가 좋은 자리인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는 안 보입니다. 자리는 상당히 좋거든요. 도라지는 있지 싶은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이 아래 저 잡풀들이 있는 저런 자리도 괜찮은데 내려가서 볼까 아니면 올라가서 이 옆으로 이 골짜기 쪽으로 꺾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일단 아직은 안 보입니다. 지금 로프가 한 30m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 절벽 아래까지 내려왔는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네요. 다시 올라가서 로프를 저쪽 난간 있잖아요. 저쪽 난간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직은 안 보입니다. 이 좌측도 괜찮은데 이 좌측에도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네요. 자, 이제 한 20m 올라왔거든요. 그 아래 있다가 중간쯤 올라왔습니다. 이 절벽 중간 턱에 도라지 씨를 한 20개 심고 올라갈게요. 자, 아까 저쪽에 있다가 로프를 좌측으로 우측으로 한 20m 이동했습니다. 굵은 소나무에 다시 로프를 연결했거든요. 저 아래 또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30m 가까이 지금 내려왔거든요. 이 아래 절벽 난간까지 내려왔는데, 야, 이런 자리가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도라지는 또 전혀 없습니다. 희한하게. 자, 올라가서 이쪽 난간 넘으면 그 다음 절벽 저 고리 하나 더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보면 거의 다 볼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로프를 또 우측으로 한 30m 이동해 볼게요. 아직 뭐 떨어져 있는 상태나 붙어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은 전혀 안 보입니다. 자, 강이 오는 봄을 맞이해서 유유히 흘러갑니다. 겨울에 그 강 물빛하고 좀 틀리죠. 다시 올라갈게요. 이제 한 20m 또 올라왔습니다. 절벽 중간에 턱이거든요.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20개 심고 또 올라갈게요. 아, 이 자리가 저 강 건너편 멀리서 봤을 때 상당히 좋아 보이는 자리인데 도라지는 없습니다. 일단 뭐 올라가서 한 번 더 내려가 보면 이제 완벽하게 알 겁니다. 도라지가 있을지 없을지. 장소는 참 좋은데 아직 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네. 자, 바위 아래요 붙어있는 얘들이 돌단풍인데 돌단풍도 이제 새순이 올라오려고 준비합니다. 이게 돌단풍입니다.
아이고, 한 보름 만에 산행, 보름 만에 로프 타니까 엄청 뜁니다. <laughs> 자, 이제 다 올라왔거든요. 또 다 그 뒤로 한 번 더 넘어가 볼게요. 자, 올라와서 우측으로 로프를 또 20m 이동했습니다. 굵은 소나무에다가 로프를 또 연결했으니까 이거 내려가면 이쪽 절벽은 마지막이거든요. 아마 거의 다 받는 겁니다. 내려가서 도라지가 없으면 봄에는 안 와도 되겠죠. 자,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30m 정도 내려와서 큰 절벽 사이로 이 아래 난간까지 내려왔습니다. 야, 지금 이 아래 이런 턱들이 상당히 좋거든요. 이런데 도라지가 있으면 진짜 좋은 도라지들이 있을 만한 그런 장소인데, 이 아래 턱도 그렇고 바위도 막 깔라지는 바위도 있고 낙석도 있고 그렇거든요. 지금은 정확하게 있다 없다 장담은 못 하겠습니다. 일단 뭐 육안상 보이는 삭대가 없으니까 이런 거는 너무 일찍 오면 이 잡목들 있잖아요. 잡풀들이 많잖아요. 이런 데서는 도라지 수온이 올라오면 못 찾습니다. 이런 데는 좀 늦게 와야 됩니다. 만약에 도라지가 있다면. 그리고 지금 도라지가 있나 찾아보는데 저기 한번 보시죠. 저기 9시 방향 5m 앞에요. 자, 조금만 당겨 볼게요. 저 도라지 삭대죠. 야, 마지막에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도라지 삭대 맞죠? 자, 일단은 저기 붙어있는지 떨어진지 모르겠는데 위로 올라가서 로프를 이 능선 쪽으로 이쪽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내려와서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저기 붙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떨어져서 걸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중급 이상의 삭대가 있거든요. 일단 자원은 있다는 겁니다. 일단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조금 전에 그 도라지 삭대는 이쪽 골창 저 아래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로프를 전체를 원래 좌측으로 이동해서 저 소나무에 걸어야 되는데, 그냥 중간에 저 위에 보시면 저 지금 10m 위쪽에서 지금 슬링줄 하나 걸고, 그 다음 여기다가 또 슬링줄 하나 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기역자로 꺾어가지고 저 절벽 아래 도라지를 확인하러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30m 내려왔습니다. 이게 아까 저 건너편 절벽에 있었거든요. 그쪽에서 그 카메라 줌으로 당긴 도라지 삭대가 이겁니다. 상당히 굵더라고요. 보시죠. 야, 그리고 왜 황구가 이거를 크든 작든 확인을 해봐야 되냐면, 이 삭대가 한 개만 있을 수도 있고 또 두세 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요 옆에 보시죠. 요 옆에 이거보다 더 굵은 삭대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저 삭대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 위쪽 어디 같은데 지금은 찾을 수 있을까요? 야, 그리고 이 바위도 지금 낙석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대충 한번 살펴보고 없으면 이것도 봄에 와서 찾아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황구가 지금 큰 삭대가 지금 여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하고 이게 다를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은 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위쪽 같은데 황구 느낌상으로 일단 한번 살짝 살펴볼게요. 지금 이게 낙석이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삭대 한번 보시죠. 굵은 삭대 한 개, 아주 굵은 삭대 또 한 개, 이래 X자로 두 개가 지금 이쪽에 있거든요. 이 근처 같은데 이 근처는 아니면 저 위에 쪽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이쪽을 한번 살짝 훑어볼게요. 찾으면 지금 찾을 수 있고 못 찾으면 봄에 와서 찾는 걸로 하겠습니다. 삭대가 상당히 굵거든요. 이런 도라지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금. 자, 지금 이 아래쪽하고 이 위쪽을 끌고도 도라지가 안 나오거든요. 이거는 지금 이 근처에 있습니다. 일단 삭대 한 개는 발 밑에 있었고 한 개는 여기 있었거든요. 이 근방에 있는데 이건 봄에 와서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삭대가 예사롭지 않으니까 봄에 와서 이 갈라지거든요. 도라지가 나오면 좋은 도라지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자, 이거 저축해 놓고 다시 올라갈게요. 자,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아유, 간만에 로프 타니까 빡셉니다. 그리고 절벽에서 올라올 때 로프 당길 때도 허리에 힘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직 약간 통증이 있긴 있습니다. 자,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 쉬었다가 짐 정리하고 이제 하산 시작할게요. 오늘은 몸풀기 삼아 왔으니까 그래도 또 굵은 도라지 삭대 두 개가 있잖아. 저축해 놨으니까 이건 봄에 와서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고, 본격적인 산행은 뭐 내일부터, 내일하고 모레 한 이틀 정도 지금 하려고 계획하고 있으니까 오늘은 뭐 워밍업 정도만 하면 됩니다. 자, 한 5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할게요. 자, 이제 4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산을 타니까 힘들어도 허리가 좀 더 풀리는 것 같습니다. 한 며칠만 더 침 맞고 물리치료 하면 이제 거의 완치되지 않겠나 싶네요. 보니까 시간이 조금 남으니까 다른 장소 몇 군데 둘러보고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랜만에 산에 갔다 왔습니다. 한 2주 만에 산행을 갔다 온 것 같습니다. 그 뭡니까, 저 3월 23일이죠. 2월 23일인가? 그때 산행하고, 그리고 27일 날 산행 간다고 아침에 로프 세탁 다 해놓고 로프 메고 땡긴다고 딱 땡기는데 갑자기 허리 쪽이 따끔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앞으로 뒤로 수그러지지도 않고 좌우로 비틀어지지도 않다. 완전 허리가 앞뒤로 수그러지지도 않고 좌우로 비틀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뭐 바지도 못 갈아입고 양말도 못 신고 완전 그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걷고 억지로 억지로 차 타고 병원 가서 침 맞고 물리치료 받고 그래도 안 풀리길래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 사진 찍고 해도 척추뼈는 20살짜리 뼈하고 똑같이 굉장히 유격도 좋고 좋은데 이 근육과 신경 쪽이 아마 갑자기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다면서, 그래서 뭐 하여튼 주사 맞고 하여튼 침 맞고 뭐 하여튼 오만 거 다 해봤습니다. 한 일주일 동안은 진짜 좌우로 비틀지도 않고 앞뒤로 <laughs> 수그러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2주 동안 계속 치료받고 했는데 이제 좀 많이 풀렸거든요. 풀렸는데 마지막까지 완벽하진 않아가지고 한국 한 일주일 정도 침 맞고 3월 1일인가 2일날 산행 한번 갔다가 20km 배낭을 한번 짊어져 보니까 허리 쪽에 굉장히 눌리니까 통증이 심하더라고. 그래서 산행은 못하고 그냥 몇 군데 둘러만 보고 오고 또 일주일 정도 더 쉬었다가 오늘 드디어 <laughs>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확실히 처음에는 좀 묵직하고 통증이 있어도 절벽에 로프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이게 좀 더 풀리고 좀 더 움직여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치료받으면서 좀 더 이렇게 하면 좀 다 풀리지 않겠나 싶습니다. 얼굴이 좀 부었죠. 살이 찐 것은 아니고 <laughs> 어제 그 벌통에 밥이 있나 싶어서 밑에 청소도 좀 하고 벌이 겨울에 먹고 나면 찌꺼기 같은 것도 밑에 많이 쌓이거든요. 그런 것도 좀 치울 겸 이렇게 벌통 건드렸더만 벌이 개떼같이 덤벼들어가지고 완전 얼굴에 있잖아요. 완전 덮어씌더라고요. 방충복을 입었는데 방충복이 이게 좀 작으니까 이게 방충망이 얼굴에 좀 닿아 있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벌이 턱 있는데 한 두 봉 정도 쏘였는데 굉장히 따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 턱에 쏘였는데 이 볼때기 좌측에 볼 같은 게 좀 부었습니다. 그래도 어제는 이거보다 더 부었는데 오늘은 좀 <laughs> 까놨네요. 손등에도 이 장갑 끼고 있으면 이중 코팅 장갑이 손바닥에는 안 쏘는데 손등은 이게 목장갑처럼 돼 있잖아요. 그러면 벌들이 귀신같이 알고 글로 쏩니다. 손등도 좌우에 한 5번 정도 쏘였는데 손은 그래도 독이 많이 주입되기 전에 내가 벌을 후치니까 이 별로 붓진 않던데 이 턱 쪽에 제가 봐서는 한두 방 쏘인 것 같습니다. 이 턱 쪽에 쏘여놨더만 좀 부었습니다. 내일쯤 되면 많이 풀리지 않겠나 <laughs> 싶습니다. 하여튼 벌들도 겨울 잘 나고 하여튼 잘 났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혹시나 먹이가 모자랄 수도 있었기 때문에 한번 황구가 살펴봤거든요. 이제 한 한 일주일 정도만 날씨 따뜻하면 생강꽃하고 이런 게 피기 시작하니까 버들강아지 이런 것도 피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뭐 벌들도 이제 꽃가루 같은 거 채집해서 두르고 올 시즌도 시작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 갔는 장소가 황구가 앞전에 그 답사 갔다가 강 건너편에서 참 좋은 자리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생각보다 도라지가 없었는데 맨 끝에 그 굵은 아주 상태가 상당히 굵거든요. 그거 두 개를 한번 찾아놨으니까 하여튼 뭐 그것도 봄에 가서 <laughs> 한번 살펴봐야 다른 도라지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봄에 가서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봄에 도라지 볼 장소가 한 20군데 정도 되는데 초기물이 얼만큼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컨디션 조절 좀 하고 내일 주말 2연전까지는 안 되더라도 하루 정도는 가서 하루 이틀 정도 일단 산행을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황구 영상이 한 2주 안 올라오니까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고 유튜브 댓글도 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과 가져주셔서 황구가 일단은 뭐 재활치료 잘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올 시즌은 좀 빨리 시작할 것 같은데 한 4월 초쯤 되면 도라지 시즌이 시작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전에도 계속 한번 가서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